9월 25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 순종함으로 귀한 열매 맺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세아 11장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아멘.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 유다 백성들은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이 너희는 버렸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형성이 됨을 통하여서 북이스라엘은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들은 우상숭배했습니다. 남유다는 예루살렘이 있었습니다. 성전으로 인하여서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셔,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이들을 버린 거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영적 우월감이요. 어쩌면 북이스라엘의 사람들도 그러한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나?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나? 이러한 모습들이요. 그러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버린 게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이 남북을 나누실 때에 솔로몬의 죄악과 남유다의 죄악을 통하여서 어쩌면 더 많은 지파, 남유다보다 더 많은 지파를 북이스라엘에 주면서 야, 너희 잘 하나님을 여호와를 잘 섬겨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함께 하시고 너에게 복을 줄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지요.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호세아는요, 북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여전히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향해서 너희는 내 아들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이 그들을 부를 때 어떻게 했습니까? 2절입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을 계속 불러내는 겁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계속 부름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그리고 바알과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갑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우리를 부르시죠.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것은 믿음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 아닙니다. 그래도 믿음이 있노라는 사람들이요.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하여 부르신 거예요. 돌아와라. 그런데 그들은 점점 멀리 하였다는 겁니다. 그러한 백성들에게 이어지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점점 돌아서는 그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요. 심판은 그들을 싫어하기 때문에 아니라 그들을 돌이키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심판으로 가야 합니까? 아니면 돌이켜야 합니까? 지혜로운 사람은요, 심판이 앞에 있으면 돌이킵니다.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요, 심판이 오니까 야, 이거 여호와가 우리를 심판한단다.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럼 여호와께 도망가야겠네 하면서 도망치는 어리석은 백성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어떠하냐 이거예요. 회개의 말씀이 드려질 때에 그 회개의 말씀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메시지 들려옵니까? 아니면 회개의 말씀이 내 마음을 부대끼게 해서 주님을 더 숨어버리는 모습이 있냐 이거예요. 어쩌면 이 사회가 잘못을 이야기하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버려 두세요. 알아서 하겠지요. 그것은요, 더 무서운 현실입니다. 잘못을 봄에도 불구하고 서로에 대한 감정을 잃어버린 거예요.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이게 뭔데요? 개인주의죠. 어쩌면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가정에서도 이런 영적 개인주의가 되어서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이런 무관심의 사람, 이것이 가장 무서운 사단의 전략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무관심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그들이 듣기 싫은 소리, 회개하여 구원을 받으라, 이 말씀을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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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8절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죠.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제가 늘 기도하는 것은 그 마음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목회를 하는 목회자로서, 목사로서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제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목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목사예요. 목회는 보니까 그냥 하나님 마음 없어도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더라고요. 교인들을 심방할 때 그냥 심방할 수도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갈 수도 있죠. 심방을 그냥 하고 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전달이 되었을까. 때로는 부대끼는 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부담 가는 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듣기 싫은 소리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그가 그 말을 듣고 시험 드는 한이 있어도, 때로는 힘들어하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달하면 그걸로 족한 거죠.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달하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호세아는 힘든 결정과 힘든 순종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만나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게 한 이유는 하나님 마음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 시대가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시대가 되었고, 그리고 그냥 인생 자체가 어쩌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저 육적인 축복만을 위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방탕하고 방황된 삶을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세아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이 호세아는 순종하며 나아갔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등을 지고 돌이켰지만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이스라엘을 향하여 중보하는 이 거룩한 믿음의 사람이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하나님은 믿지 않는 영혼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정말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겠죠? 아니요. 그건 어쩌면요, 무관심이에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시겠죠. 맞아요. 때가 되면 하십니다. 그러나 그 때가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듯 하지만 영적인 무관심이 참 많아요. 진짜 하나님께 맡긴다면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늘 기도하는 심령입니다. 포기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고 내 마음 심령 속에 기도하는 심령이요. 그런 심령들에게 호세아는 돌아오라 다시금 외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아가야 합니까? 12장 6절입니다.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교회 가면 되지? 그래, 나 교회 갔다 왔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왔으니까 구원 받겠지. 아니에요. 교회 왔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외치는 호세아의 이러한 정말로 애절한 마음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믿는다니까요. 된 거지요. 그런데 호세아는 하나님을 믿노라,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들에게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이 귀한 새벽의 시간을 드리며 매일 기도회로 나아갑니다. 정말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새벽에 왔다 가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의 삶이요, 그것을 하나님과의 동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까? 왜 하나님을 놓지 말아야 합니까? 늘 우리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심령 속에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왜 그분을 늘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까? 4절입니다. 14장 4절.
14장 4절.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12장 6절처럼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만 바랄지니라. 히브리서에서는 말하죠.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는 방법, 우리의 믿음이 바른 길로 가시는 방법, 그것은요, 항상 여호와를 바라는 신앙이요, 그분만을 의지하는 신앙이요. 늘 그분을 놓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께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말이, 내 행동이, 내 삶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가는 거예요. 순간 정신 놓으면요, 큰일 나요. 어쩌면 우리의 인생 자체가 운전대를 붙잡고 가는 삶과 같은 것 같아요. 운전대를 붙잡고 딴 생각하면요, 잘못하면요, 큰일 납니다. 운전대 붙잡고서 졸면요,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죽습니다. 운전대 붙잡고 딴 곳 바라보고 가면요, 그 운전대는요, 옆에 차들을 받든지 난간을 받든지 그리고 탈선해서 큰일 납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 자체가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이 되지 아니하면 사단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께로 돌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봐요. 주님께 돌아가는 삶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의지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항상 여호와 하나님만 바랄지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할 때에 호세아는 마지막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14장 2절입니다. 14장 2절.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아멘. 너는 뭘 가지고요? 말씀을 가지고요. 신앙생활은 다른 거 아니에요. 말씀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이 뭔데요? 예수 그리스도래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래요.
호세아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라고 말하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나는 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보혈의 능력, 그 능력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모든 불의를 제거해 주신단 말이에요. 내가 의롭기 때문에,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의롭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의로운 자의 믿음의 삶이 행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불의를 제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날마다 주님의 거룩한 속죄 은혜를 감사하며 거룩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 길이 뭐냐? 말씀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다. 입술의 열매. 어떠한 믿음이, 어떠한 입술의 열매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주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입술의 열매요. 죄의 열매의 입술이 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의의 입술의 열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드림보다 낫대요. 그것을 사무엘은요, 제사보다 주님이 순종을 더 기뻐하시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행위를 통하여 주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걸 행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에게 나를 향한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있느냐? 나를 향한 사랑이 있느냐? 그 사랑이면 좋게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주님께로 돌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습니까? 사단은 여전히 우리를 순종 어려워라고 말합니다. 아니요. 순종은 바다 끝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하늘 위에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순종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 마음과 내 입술에 있대요. 내 입술로 고백하고 내 마음으로 믿으면요, 된 거예요. 벌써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입술을 지키며 주 여호와를 항상 바라며 오늘 하루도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